응, 됐어. 어떻게 할 거야?
아, 씨, 큰일 났네.
튀면 어떡해? 빨리 넣어. 넣어. 나온다, 나온다, 애들 나온다.
얘 왜 안 나와?
털어, 빨리. 뭐해? 빨리 털어. 빨리 털어야 돼.
야, 알, 알.
어, 빨리 털어, 털어, 털어.
얘, 얘 안 나오는데?
이게 일단 털어, 팔, 털, 털고.
얘 그냥 놔두자.
응. 아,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그렇지.
얘, 아, 얘 스트레스 받겠다, 받겠다.
다 나왔어?
응. <laughs> 얘 그대로 있어. 참, 살다 살다 정말 진짜.
몇 마리 남아있을 것 같은데, 애들한테.
어쩔, 어쩔 수 없어.
알에 붙었지?
응, 알도 있어, 지금. 근데, 알, 안 된 것은 아마 죽, 죽은 거.